어떻게 대표님 요즘엔 엄청 바쁘시죠?
안 바빠요.
안 바쁘다고요? <laughs> 엄청 바쁘신 것 같은데? <laughs>
요거 이제 오토홈사 제품.
아, 그래요?
예.
아, 이것도 그냥 일렬로 놓는 거구나. 우와.
이게 뭐가 많죠?
예. 그래, 요런 느낌이 있어야 좀 저기, 좀 맛이 나지.
그죠?
예.
또
그죠. 야.
이렇게 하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IGT, 이건 이제 외부용 IGT.
아, 이건 밖에도 걸 수 있게끔?
예.
예.
요건 이제 안에서 용 고정해 놓은 거 여기 보면 이렇게 버너.
아. 와, 이거 괜찮다.
예, 요렇게. 그러면 도마, 이렇게 또 수납.
예. 도마는 제가 나무를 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요거 이렇게 해서 짐 넣을 수 있고, 여기랑 똑같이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버너가,
아. 예. 아, 이거 근데 이거 외부에 걸면 진짜 예쁘겠다, 진짜.
예, 이게 외부용 IGT.
예.
여기 이제 뺐다 꼈다가 되니까, 예.
그렇다 할 테니까. 아. 아, 이거 너무 잘 만드셨는데?
근데 요게 안에 있는 수납이 완전 깔끔하게 돼요.
예. 그러니까.
이게 주방용품이라든가 뭐.
용품도 그냥 딱 커버에 딱 지저분하지 않게 보이게.
예. 그리고 이게 IGT 요 버너들은 대부분 다 갖고 계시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그거에 맞춰가지고 호환돼 다.
그러니까. 맞춰서.
IGT 액세서리가 많아요.
야, 대박이네.
이렇게 또 해서 버너 같은 거 집어넣고 여기다가 똑같이 그냥 빼서 여기 있는 거 갖고 나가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근데 좀 지저분해요.
<laughs> 이래야 무슨 맛이 나죠. 아, 이것도 너무 좋다. 이렇게 돌리면 또 밖에 쓸 수 있고.
네, 저 이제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도 되고, 여기다 걸어도 되고, 예, 이거는 이렇게 빼서 여기다 걸면 돼요.
돌리면. 예. 아,
이렇게.
아, 옆면에도?
예, 여기다 이렇게 걸면 여기가 이제 또 이렇게 다 환해지니까.
아, 조명. 예, 보이죠. 아, 끝내주네.
<laughs>
이거 세핑인 거 보니까 손님 거 같은데?
예, 이건 고객님 차, 이건 제 차.
그죠? 그러니까.
좀 후진 게 제 거,
<laughs> 오케이.
좀 이쁜 게 고객님 거.
예. 이야, 이 밑에 이게,
예, 저희가 제작을 해가지고 이제 집어넣는 거.
아, 그래요?
여기 이제 IGT 테이블로 해가지고,
네. 저게 또 흰색이네요?
예, 여기 내부가 이제 하얀색으로 투톤.
오. <laughs> 야, 하얀색으로 하니 훨씬 낫다. 넓어 보인다.
비용이 들어서 문제죠.
그죠? <laughs> 그래요? 아. 이야.
콜로라도는 이렇게 앞에 창문이 달리고, 이렇게 요거는
창문, 예, 그죠.
이거. 아, 와, 화이트가 되게 더 넓어 보이네.
네, 화이트가 이뻐요.
예. 이야.
이게 이제 요렇게
예쁘다. 아.
이게 IGT 테이블이라 이게 외부 내부 다 이제 제작해가지고 들어가고, 예, 이제 여기다 이제 뭐 버너, 싱크대, 여기 이제 싱크볼 놓으시고 뭐, IGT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예요.
아, 다요? 아. 예, 그거 꼽아 쓸 수 있게. 아.
이거 이제 뺐다 꼈다 하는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야. 예, 그죠. 밑에도, 아, 이제 저기 돼 있구나.
이렇게 안에다 뭐 넣을 수 있게끔.
3번. 아. 양쪽으로. 이건 진짜 잘하셨다.
예.
이게 훨씬 낫다.
그러면 이제 의자 뭐 요딴 것들 집어넣고 이제 밖으로 안 떨어지니까
예. 아, 투톤 괜찮다. 진짜. 아, 투톤 괜찮은데? 아, 코리아 오버랜드네. 근데 확실히 이 텐트가 요즘에 완전 지금 먹어주는 것 같아요, 지금. 완전. 나 이걸 바꿔야 되나?
얇아서 괜찮아요.
<laughs>